여러분 안녕하세요. 챔프의 건강한 밥상의 챔프예요. 자, 보세요. 여기 우리 꿈꾸는 정원에 토마토 보세요. 지금 토마토 성장일기를 지금 시리즈로 계속해서 제가 방영하고 있는데 오늘 보세요. 일 차로 수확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웃집들과도 나누기도 하고요. 제일 큰 거, 잘 익은 거, 첫 번째 딴 거는 누구 줬을까요? 제 아내 줬습니다. <laughs> 너무나 정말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정말 얼마나 예쁜지 보세요. 예, 얘도 지금 이제 좀 있으면은 딸 때가 됐어요. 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 토마토 외에 여기 보세요. 이게 다 방울토마토예요. 지금 보세요. 방울토마토가 엄청나게 열렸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예, 와, 대박이에요. 이 안에 대저 토마토 또 있거든요. 여기 대저 토마토가 또 막 열리고 있고요. 이 뒤에는요, 지금 손도 못 대고 있어요. 엄청나요. 네, 보세요. 방울토마토 지금 빨갛게, 이거 보세요. 이쪽에 지금 빨갛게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오, 여기 빨갛게 지금 이 방울토마토 보이시죠? 네. 얘가 누구냐면요, 얘가 참외예요. 참외 지금, 아, 제가 지금 공을 들여서 지금 얘 참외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얘가 이 토마토를 타고 가게 되면 얘 난장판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참외는 이렇게 삥 돌아가게 지금 하려고 지금 이렇게 제가 길을 지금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계속. 여기 이렇게 토양이 굉장히 비옥한 게 왜 그러냐면, 아, 처음에 그 화원에서 사온 그, 어, 그 흙, 흙 있죠? 흙을 두 푸대 집어넣고 나머지는 계속해서, 어, 집에서 나온 음식물 쓰레기 넣고 또 채소, 과일 이런 것들, 어, 먹다 남은 것들 다 해서 여기다 잘게 잘게 썰어 가지고 얘 흙하고 비벼주잖아요. 그래서 지금 탄생한 이 토양이에요, 얘가. 그러니 이런 토양으로 자라니 얼마나 잘 자라요. 그리고 매일 사랑한다 토마토, 사랑한다 참외, 사랑한다 방울토마토, 여기는 또 대추나무 있는데 대추나무에 사랑해, 계속 사랑해를 계속 얘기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요, 사랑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토마토 향기를 풍겨요, 얘네들이.
아, 대단해요. 정말 사람이나 식물이나 이 하나님께서 창조한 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보세요. 이 안에 지금 토마토가 엄청나요. 예, 지금 이것도 따서 지금 수확해야 되고요. 수확해가지고 이거 그냥, 그냥 씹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죠. 아, 얘는 지금, 지금 수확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보는 앞에서 챔프가 수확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게, 예. 어, 수확했습니다. 아, 보세요, 여러분. 아, 이야, 진짜. 얘도 지금 빨갛게 익었는데 지금 크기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조금 더 놔두고요. 얘는 지금 딸게요. 예. 예, 여기. 아, 두 개. 두 개. 멋지게 땄습니다. 그리고요, 이쪽에, 이쪽에도 딸 게 있어요. 얘도 따야 돼요. 얘도 빙빙 돌려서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어우, 세 개. 세 개 수확했고요. 또 이 안에 너무 또 이게 안 따면요, 또 이게 물러져요. 그래서 또 맛있을 때 따야 돼요. 어이차, 네 개. 와. 아, 오늘 진짜 수익 잡는데요, 완전히. 얘는 좀 더 크게 놔두고요. 네 개. 그러면은 한 개만 더 따볼게요. 아, 얘 작아도 따볼까요? 맛있게 익었는데 따볼게요. 네, 다섯 개. 여러분, 다섯 개. 오늘 수확 다섯 개입니다. <laughs> 와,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요, 맛이 얼마나 있는지, 토마토가. 야, 물론 종자도 맛없는 건 주지 않았을 텐데, 그런데 종자보다도 얘네들도 어떠한 흙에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부모가 어떤 어, 좋은 유전자로 태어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지만, 얘네들도 아우, 대단합니다. 보세요. 와, 위로 위로 계속 올라가는데 저 꽃핀, 꽃핀 것들이 다 열매로 이, 돌아와요. 네, 다 꽃핀 것들이 열매가 되고요. 아, 지금 옆으로, 옆으로 좀 놓고요. 아, 다섯 개 오늘. 야, 오늘 챔프가, 이 최창호 챔프가 오늘 이 토마토 저녁에 썰어가지고 토마토 샐러드, 아, 오늘 또, 또 해먹어 봐야죠. 야, 토마토야 고마워. 아빠에게 이렇게 멋진 토마토 선물해줘서 고마워. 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정말 꿈꾸는 정원 여러분들께 꼭 그 권하고 싶어요. 갖고 보세요. 뭐 여기는 지금 옥상이지만 옥상에다 할 수 있지만 옥상에다 안 하고 정원에다 뭐 일 층에다 해도 되고 베란다에다 해도 되고요. 여러분들 토마토 심으세요. 토마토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토마토 저는 어 사실 토마토를 일곱 그루 심었어요. 일곱 그루 심었는데 아, 방울토마토까지 다 해서 대조토마토, 대조토마토, 그냥 토마토, 방울토마토까지 해서 일곱 그루 심은 거예요. 그랬는데 일곱 그루 심었는데 엄청나게 지금 수확을 하게 생겼어요. 지금도 계속 수확하고 있고요. 네, 여러분 여기 꿈꾸는 정원의 성장일기. 야, 여러분 지금 오늘이 아마 삼 편째인가 그럴 겁니다. 그런데 삼 편인가 사 편인가 모르겠어요. 아, 챔프도 하면서도 헷갈리네요. 네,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즐거움을 나누게 된다는 것도 챔프의 정말 큰, 그, 정말로 자랑이면서 너무 큰 영광입니다. 늘 여러분들께서 같이 해주시니까 챔프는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진짜 챔프가 뭐 운동도 여러분들에게 좀 뭐 복싱도 좀 가르쳐 드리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좋은 건강한 음식들, 운동과 음식과 모든 먹는 게 먹거리가 다 연결된 겁니다. 같은 삼위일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려면 이 먹거리가 좋아야 되고요. 아, 첫째, 거짓말 안 해야 됩니다. 아, 챔프의 제일 그 일 호가 뭐냐면요, 내가 건강하고 내가 아프지 않고 살려면요, 정말 거짓말 하지 않고 살아보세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이거는요, 굉장한 팁인데 사람들이 지킬 수 없는 팁이죠. 맞죠? 네. 그, 그런데 챔프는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정말이에요, 여러분. 네. 한번 여러분들도 도전 한번 해보세요. 하면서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다시 재, 재정비해서 다시 내가 마음을 다잡고, 그래, 거짓말하지 말아보자. 하얀 거짓말도 안 해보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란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정말 됩니다. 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근데 내 자신만 너무 믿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기가 어떠한 멘토를 하나 만들어서 그 멘토를 한 본을 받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더 훨씬 더 효과적인 거짓말 않기 그런 프로젝트를 자기 혼자 완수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입니다. 챔프가 해봤잖아요. 여러분들, 챔프가 해본 걸 그대로 얘기해, 얘기해 주는 겁니다. 제가 교만해서 그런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이렇게 살아보니까 너무나 화평합니다. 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 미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누구 또 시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욕심 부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고자 하는 일 게으르지 않고 꾸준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제일 좋은, 좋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챔프가 운동도 좋지만 여러분들에게 정말 거짓말 않고 살아보기를 한번 정말 권해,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번 저와 함께 한번 도전해 보지 않겠습니까? 챔프는 계속해서 이걸 하면서 계속, 챔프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하나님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또 섬기는 종교가 있다면 그 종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한번 챔프와 함께 해보자고요. 여러분, 챔프가 많은 도움 드릴게요. 네, 정말입니다. 챔프는 아, 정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과 제 혼자 이 영광을 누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 우리는 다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한 지구상에서. 정말 요즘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들 어렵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조금 더 우리를 조금 더 돌아보고 조금 더 재정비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들 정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늘 챔프와 함께 해주시니 챔프는 언제나 감사하고요. 또 오늘 이렇게 챔프의 꿈꾸는 정원에 이렇게 우리 토마토와 우리 또 이렇게 참외와 이렇게 방울토마토 또 이렇게 대추나무 이런, 이런 것들이 성장하는 그런 성장 일기로 나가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항상 같이 해 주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에게 챔프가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뭔가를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보다도, 물질적인 것보다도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과 또 그 삶의 지표를 이렇게 조금 더 나눈다는 게 챔프는 또 기쁨입니다. 여러분 함께 같이 가시고요. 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고 같이 해주시고 도와주셔서 늘 챔프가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들 늘 화이팅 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마음껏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늘 함께 해주시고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